십칠 번. 특수건축물 주요 내화구조를 설계 시공하는 건축물이 아닌 것은, 예, 주차장 이런 것들은 뭐 내화구조를 안 해도 됩니다. 그렇게 뭐 그리 하니까. 목적 건축물에 설치하는 방해벽의 구조로 옳지 않은 것은, 방화벽도 얼마마다 설치해야 된다고 그랬죠? 방화벽 얼마마다? 천 제곱미터마다 방화벽을 설치해야 됩니다. 설치해야 되고, 방화구조도 얼마마다 설치해야 됩니까? 아, 방화구조 아니고 또, 또, 또 방화, 예. 예, 방화구획도 천 제곱미터마다. 아무튼 방화벽 뭐 이런 거 나오면 천 제곱미터마다는 구획해야 된다. 방화벽. 방화벽 예, 천 제곱미터는 구획해야 된다. 천 제곱미터마다는 구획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방화벽은 왜 벽면으로부터는 좀 튀어나와야 돼요. 구분이 되게끔. 얼마 이상 튀어나와야 됩니까? 영 점 오 미터 좀 알아주시고, 출입문의 너비 및 높이는 이 점 오 미터 이하. 여기 방화벽에 문이 있다고 그랬죠? 이렇게 방화벽이 있으면 여기다 문을 이렇게 두도록 되어 있어요. 이쪽으로는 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도록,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그 출입문의 높이 및 너비는 몇 미터? 좀 이상하게 그랬네. 예. 이 점 오 미터 이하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좀 대주시고, 방화벽을 간탕하는 틈은 불연재료로 막아야 되고. 십구 번 방화벽의 개구부 부분에 설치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예, 방화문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십 번 방화문에 대해서 나오네요. 방화문은 평상시에는 원래는 닫아놓는 게 원칙인데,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이 철문 닫아놔 보십시오. 캄캄하고 너무 삭막하지. 그러니까 보통 보면 항상 열어놓는데, 열어놓을 수도 있습니다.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겁니다. 열어놓는데, 예, 그 소화설비 뭐 이런 설비가 작동하면 닫히도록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직접 손으로 열 수 있어야 돼요. 닫히더라도 손으로 열 수 있어야 되고, 열어야 또 대피하잖아요. 그죠? 이러면 갑종 방화문은 빛차열 한 시간 이상 맞습니까? 얼종 방화문은 삼십 분 이상 맞습니까? 피난계단 설치한 방화문의 안에 자동 폐쇄 장치 아닙니다. 예, 자동 폐쇄 장치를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항상 자동으로 닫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뭐에 한해서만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.